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월요일이네요. 자, 우리 열심히 오늘도 영어 공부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여러분 자신과 비교해야 하는 유일한 대상은 여러분뿐이다. 이런 말이 나왔어요. 일단은 우리가 여기 보시면 조사 있죠. 여러분 자신과 비교해야 하는 유일한 대상은, 이 은이 나왔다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부터 대상은까지가 이 문장에 주어가 된다는 얘기죠. 그죠? 주어. 우리가 국어로 옮길 때도 마찬가지고 영어로도 표현할 때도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과 비교해야만 하는 유일한 사람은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근데 선생님 앞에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한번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쉽지 않네요. 그죠? 일단은 저는 여기서 비교해야 하는 이라는 요 부분을 좀 볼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요게 비교해야 하다, 비교하다라에다가 니은을 붙였으니까 이게 형용사거든요. 비교해야 하는, 그러면 이 부분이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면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이게 이제 관계대명사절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유일한 대상이라는 말을 여러분 자신과 비교해야 한다라는 이게 이렇게 꾸며주는 대상이라는 거죠. 이게 연결이. 그럼 이제 유일한 대상은이라는 말을 영어로 옮겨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유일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 뭐가 있어요? Only, 그런가요? 그럼 여기서는요, the only one. 요게 바로 유일한 대상 이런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유일한 대상이고, 그러면 이제 그게 여러분 자신과 비교해야 하는 이 부분이 이제 붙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you 뭐뭐 해야 한다, should 비교하다, compare, you should compare, 그죠? 여러분 자신과 비교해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 yourself, 이렇게 되죠. The only one you should compare yourself. 뒤에 있는 you부터 yourself, 그죠? 뒷부분이 앞에 있는 이 the only one을 꾸며주는 이런 구조고요. 근데 여기서요, yourself에서 바로 끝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to가 나옵니다. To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돼요. 어? 그 to는 왜 나오죠? 이게 이제 우리가 좀 이해가 필요한데, Compare A to B는요. A와 B를 비교하다라는 뜻입니다. A와 B를 비교하다 할 때 보시는 것처럼 to가 보이죠? 근데 여기에 있는 B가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문장에서는 없어요. 없는 이유가 바로 이 녀석이 없고 the only one하고 you 사이에 여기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지금 들어가서 심지어 뭐까지 되냐면 실종, 생략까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you should compare yourself to는 앞에는 the only one을 꾸며주면서 to라는 전치사 뒤에는 아무것도 없는 이런 문장이 나와요. 관계대명사 뒤에는 여러분들 어떤 문장이 나온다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까? 불완전한 문장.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the only one you should compare yourself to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어렵죠? 여기까지가 주어요. 오케이. The only one이니까요. 단수 취급을 할까 복수 취급을 할까? 여기서는 단수 취급을 해서 is. 그 다음에 여러분 뿐이다. 뿐이다. 뭐 이런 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쵸? 그냥 여러분 is you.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The only one you should compare yourself to is you. 이렇게 되는 거죠. 어순 정리하는 것과 특별히 the only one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거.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영어 문장을 보셨잖아요. 그러면 한번 영어 문장만 보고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해석이 되시는지. 얼추 되지 않나요? 또 안 되시는 분도 물론 있겠지만 한글을 보는 것과 영어를 보는 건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 한글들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직역이 아니라 의역이기 때문에 조금 더 복잡한 부분들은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 넘어갈까요? 여러분들의 임무는 어제보다 오늘 더 나아지는 것이다. 여기선 주어를 잡기가 조금 더 쉬워 보이네요. 여러분의 임무는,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여러분들의 임무, your mission. 여러분들의 임무는 됐죠? 그 다음 어제보다 오늘 더 나아지는 것이다. 나아지는 것이다. 나아지는 것. 자, 이걸 영작을 해야 돼요. 나아지는 것. 어떻게 해야 되나? is가 있으니까 여기 아니 이다가 있으니까 is 더 나아지는 것, 나아지는 것 to become 나아지는 것. 이게 뭐뭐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나아지다, 좋게 되다, better. To become better가 더 나아지는 것이라는 영어식 표현이 되는 거예요. 너의 임무는 더 나아지는 것이다. Is to become better. 됐나요? 어제보다 오늘 이렇게 돼요. Today, today는 오늘 더 나아지는 거고요. Today, than 언제보다 어제보다 yesterday, 아이고 than이죠. Yesterday 이렇게 돼요.
Your mission is to become better today than yesterday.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저는 영작을 했지만 여기서 틀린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여기에 어제보다라고 실제로 이렇게 써도 문장은 맞지만 than 다음에요. yesterday 사이에 어차피 당신이 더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you를 넣고 그 다음에 you were 이런 식으로 쓰셔야 해요. 네가 어제 그렇게 있었던 것보다 내일은, 그죠? 더 나아지는 것이 바로 너의 미션이야. 이렇게 되는 것이지. 여러분들 생각할 때 왜 you were가 나오냐 이렇게 저한테 항의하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 Your yesterday가 너가 어제 있었던 모습 뭐 이런 영어식 표현입니다. 특별히 이 were라는 be동사 있죠. 이 be동사를 보셔야 하는 게 가끔가다 이렇게 did랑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Did, did, did와 were의 차이가 뭐냐? 뭘까요? Did는 그죠? 일반 동사라는 것을 가지고 와서 그거를 대신 쓸 때 쓰는 게 did고 were는 앞에 있는 be동사가 있고 그 be동사 대신에 대신 쓰는 걸 우리가 were라고 하거든요. 여러분의 임무는 어제보다 오늘 더 나아지는 것이다. Your mission is to become better. To become better라는 것은 더 나아지는 거잖아요. 어제보다. 그때 요 become이란 동사를 보셔야 돼요. 요 become을 우리가 일반 동사지만 이거를 be로도 바꿀 수 있어요. To be better 이렇게 말이죠. 오호. 그러면서 요 앞에 있는 의미상 어제 되었던 것보다, 어제 있었던 것보다 라는 의미가 되니까 여기서는 be동사 처리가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요건 조금 약간 헷갈리는데. 자, 그 다음 넘어갈까요? 나아지고 성장하기 위해 끊어줄게요. 오늘 여러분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집중함으로써. 그렇군요. 여러분은 그렇게 한다. 여러분은 그렇게 한다는 게 뭘 그렇게 한다는 겁니까? 더 나아진다 이런 말이죠. 여러분들은 그렇게 한다. 여러분들은 더 나아진다. 나아지고 성장하기 위해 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죠? 이거는 여기다 한번 좀 써볼까요? To improve 나아지고 and grow 성장하다 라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그 표현이죠. 그래서 얘를 일단 여기다 써놓을게요. 저는 이걸 먼저 쓰려고 했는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일단은 뭐부터 시작하냐면 여러분은 그렇게 한다부터 시작합니다. You do that. 여러분들은 you do that이라는 건 여기서 뭐겠어요? 여러분들은 더 좋아진다 이런 표현이죠.
여러분들은 더 좋아져요. 그러면 여기 보면 집중함으로써가 보이시나요? By focusing. 집중하는 거죠. 그 다음 focusing의 짝꿍이 on이죠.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 집중하긴 하는데 어디에 집중하는지 볼까요? 오늘 여러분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이렇게 되겠죠. 오늘 여러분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무엇, what. 그죠? You, 여러분이니까요. Can do, what you can do. 오늘, today. You do that by focusing on what you can do today. 까지가 오늘 여러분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집중함으로써 여러분은 그렇게 한다라는 문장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아지고 성장하기 위해라는 부분이 여기 있죠. 요거를 이제 이 뒤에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 것이죠. You do that. 여기서 you do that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그렇게 더 나아진다. 더 나아져. By focusing on, 집중함으로써 what you can do today. 오늘 네가 할 수 있는 것에 to improve and grow. 나아지고 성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 다음 보실까요? 충분히 그렇게 한 다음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충분히 그렇게 한 다음. 아, 이것도 한글로 옮기기가 만만치 않죠. 그죠? 충분히 그렇게 한 다음 되돌아보고 몇 주, 몇 달 또는 몇 년 전에 여러분과 오늘의 여러분을 비교한다면 여러분은 자신의 발전이 대단히 고무될 것이다. 이거 원피스가 된다 이런 말이 아니라 되게 격려된다 이런 표현이에요. encourage를 써야겠죠. 근데 충분히 그렇게 한 다음 이런 부분을 아, 이거는 나도 모르겠다. 왜냐면요. 저는 이거를 한 다음을 이 한 다음이라는 걸 먼저 쓰고 충분히 그렇게라는 걸 나중에 쓸 것 같아요. 영어로 표현할 때. 근데 여기서 원문을 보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명령문입니다. Do that enough. Do that enough. 이게 뭐냐면 do는 하다. 그죠? That 그렇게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that은 그것 이런 뜻이 아니라 그렇게, enough는 충분히. 그렇게 충분히 해라. 저는 이렇게 해석할 것 같은데 여기서는 충분히 그렇게 한 다음, 이 한 다음은 그 다음에 and가 나와요. 충분히 그렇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돼요. And. 쉽지 않네요. 그 다음에 되돌아보고 되돌아보고부터 여러분들을 비교한다면 여기까지. 그죠? 이걸 이제 한 문장으로 묶어요. If 만약 누가 돌아보는 거니까 이제 비교하고 이런 건 누구예요? 너잖아요. If you, 그죠? If you 뒤돌아보다 되돌아보다 look back Look back and 그리고 비교한다고 그랬죠. Compare, 비교를 해요. 비교를 하긴 하는데 지금 비교의 대상이 누구냐면 몇 주, 몇 달 또는 몇 년 전의 여러분과 오늘의 여러분이에요. 이걸 이제 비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 썼었죠. 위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compare A to B 요걸 똑같이 써볼 거예요. Compare 한 다음에 일단은 첫 번째 비교 A에 들어갈 게 바로 뭐냐면 몇 주, 몇 달, 몇 년 전에 너예요. 자, 이 표현을 영어로 쓸 때 the you, you에다 the를 붙였죠. 바로 그 너예요. 어떤 너냐면 of weeks, 몇 주, weeks는 몇 주죠. 그리고 몇 달, months에다가 s. 그죠? 또는 몇 년 전이니까 years, 전이니까 ago 이렇게 돼요. 여기서 the you of weeks and months or years ago가 바로 A가 되고 그 다음에 to를 붙이는 거죠. To. 왜 to를 붙이냐면 비교하는 거니까. 누구랑 비교하는 겁니까? The you of today. 오늘의 너를 비교를 하는 거죠. 이렇게. 여기까지가 되돌아보고 몇 주, 몇 달 또는 몇 년 전에 여러분과 오늘의 여러분들을 비교한다면 이라는 문장이에요. If부터. 그런다면 you, 여러분은 자신의 발전에 대단히 고무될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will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는 you 다음에요. 조동사 should를 쓰고 있습니다. You should. 그 다음에 고무될 것이다. 고무되다. 이게 여러분들 격려되다 라는 표현이 있어요. 격려되다가 뭐냐면 격려를 하는 게 아니라 격려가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be p.p., be encouraged를 씁니다. Encouraged. 격려를 받아요. 근데 거기 보시면 대단이란 말이 있죠. 그래서 요 사이에 greatly를 써주시는 거죠. Greatly. 아주 크게 격려를 받습니다. By. 뭐에 의해서 지금 고무가 된다고 그랬죠? 바로 여러분 자신의 발전이라고 했어요. 여러분의 발전. Your. 발전은 영어로 progress. 오케이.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는 거죠. 자, 처음부터 한번 볼까요? 여러분 자신과 비교해야 하는 유일한 대상은 여러분뿐이다. The only one you should compare yourself to is you. 여러분의 임무는 어제보다 오늘 더 나아지는 것이다. Your mission is to become better today than you were yesterday. 나아지고 성장하기 위해 오늘 여러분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집중함으로써 여러분은 그렇게 한다. 문장이 이상하네요. 그렇죠? 그렇지만 you do that. You do that은 넌 더 좋아진다 이런 표현이라고 했죠. You do that by focusing on what you can do today. 네가 오늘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함으로써. 그렇죠? 뭐 하기 위해서? To improve and grow.
마지막으로 충분히 그렇게 한 다음 되돌아보고 몇 주, 몇 달 또는 몇 년 전의 여러분과 오늘의 여러분을 비교한다면 여러분은 자신의 발전에 대단히 고무될 것이다. Do that enough. And if you look back and compare the you of weeks, months, or years ago to the you of today. 여기까지 이 구절이었죠. You should be greatly encouraged by your progress. 이렇게 되네요. 제가 이게 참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려워할 걸 알아요. 그런데도 이 한글을 영어로 바꾸는 걸 하는 게 이 머릿속에서요, 자극이 있어요. 틱틱틱 건드리는 자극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넌 자극이 있겠지. 야, 난 졸리다. 뭐 이럴 수 있는데요. 머릿속에서 확실히 자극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느껴지시나요? 자극이 있다라는 건 학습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저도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더 될 수 있지 않을까? 이건 뭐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글쎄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이렇게 해서요. 오늘 좀 짧게 네 문장 봤는데요. 좀 자세하게 봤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다면 자꾸 들어보시고 한번 여러분들도 영어 문장을 써놓고 한번 이렇게 한번 노력해 보세요. 내가 이거를 어떻게 쓸 수 있을지. 그리고 그렇게 쓰다 보면서 자연스럽게 영어적 사고가 여러분들 안에 자리 잡히기를 제가 <laughs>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는 또 오늘 또 열심히 살고요. 내일 또 만나도록 하죠. 여러분들 모두 모두 안녕.